최근 몇 년 동안 저가한우 프랜차이즈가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왜 이 저가한우 프랜차이즈가 이렇게 갑자기 폭발했는지 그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저가한우 프랜차이즈들이 정육식당 사업자 형태를 활용해서 부가세 부담을 줄이는 구조, 그리고 그것이 점주들에게 어떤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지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저가 한우 브랜드들이 정육식당 사업자 등록을 활용해 부가세 십 퍼센트 부담을 줄이며 영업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정육식당은 기본적으로 고기를 정육점처럼 판매할 때는 면세가 적용되고 손님이 먹고 가는 식당은 매출은 과세가 됩니다. 즉, 정육점, 식당 두 구조를 섞으면 일반 식당보다 부가세 부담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이 이 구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매장을 빠르게 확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정육식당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정육식당 기준을 제대로 갖추지 않은 매장들이 많았습니다. 정육식당이 제대로 인정되려면 국세청이 요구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 출입구가 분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정육점 출입구, 식당 출입구가 분리되어야 하고, 둘째, 계산대가 분리되어야 합니다. 정육점 매출 따로, 식당 매출 따로 잡혀야 합니다. 셋째, 직원도 분리 운영이 되어야 합니다. 정육 담당 직원, 식당 서빙 직원이 서로 구분되어야 하며, 넷째, 판매 메뉴도 다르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정육점에서 판매하는 고기 가격과 식당에서 판매되는 상차림 메뉴판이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육식당은 고기 파는 공간, 먹는 공간이 명확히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저가 한우 매장들을 가보면 출입구 분리가 없고 계산대도 하나고 정육식당 직원도 구분이 없습니다. 또한 메뉴판도 정육식당 기준과 완전히 다르단 말입니다. 즉, 형식적으로만 정육식당 간판을 달고 실제로는 일반 식당 형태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국세청은 이건 정육식당이 아니라 일반 식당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 그동안 면세로 계산했던 부분을 탈세로 보고 점주에게 부가세를 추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책임은 점주가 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샤브샤브 매장은 왜 이런 게 불가능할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샤브샤브, 특히 무한리필은 부가세 회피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사용되는 고기 목심과 우삼겹은 면세 상품이지만 음식점에서 제공되면 과세로 전환이 됩니다. 모든 매출은 포스로 기록되어 부가세가 자동 발생되고 조리 제공 과정이 들어가면 무조건 일반 과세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샤브샤브 매장은 부가세를 숨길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없습니다. 그만큼 매우 정직한 구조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정육식당 요건을 제대로 갖추지 않고 일반 식당처럼 운영한다면, 정육식당에서 면세만 받아갔다면 국세청이 이 구조를 그대로 승인할 리가 없습니다. 추징, 가산세, 소급 부가세 발생, 모든 것은 점주의 책임. 이런 문제들은 실제로 발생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구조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은 특정 브랜드나 사람을 지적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자영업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부가세 구조, 그리고 정육식당 모델의 실제 요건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사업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면 본인도 모르게 세법 위반자가 될 수 있으며 여러분들의 매출과 사업을 지키기 위해 이런 정보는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샤브샤브와 창업, 자영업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